배가 항해를 시작하려면 닻을 올려야 되고 묶인 줄을 풀어야 할 것입니다. 아무리 돛을 세우고 강한 바람을 맞이해서 나아가려고 해도 배가 단단히 묶여 있다면 앞으로 나아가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도 이와 같은데요. 기존의 생각에 너무 단단히 묶여 있으면 진리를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바리새인들, 즉 종교인들은 안식일이라는 고정된 틀에 갇혀서 예수님의 기적의 소문을 듣고도 예수님을 거부하고 핍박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요한복음 구 장 십삼 절부터 삼십사 절이고요. 그 중에서 이십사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읽겠습니다. 이에 그들이 맹인이었던 사람을 두 번째 불러 이르되 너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우리는 이 사람이 죄인인 줄 아노라. 대답하되 그가 죄인인지 내가 알지 못하나 한 가지 아는 것은 내가 맹인으로 있다가 지금 보는 그것이니이다. 그들이 이르되 그 사람이 네게 무엇을 하였느냐? 어떻게 네 눈을 뜨게 하였느냐? 대답하되 내가 이미 일렀어도 듣지 아니하고 어찌하여 다시 듣고자 하나이까? 당신들도 그의 제자가 되려 하나이까? 그들이 욕하여 이르되 너는 그의 제자이나 우리는 모세의 제자라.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신 줄을 우리가 알거니와 이 사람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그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상하다. 이 사람이 내 눈을 뜨게 하였을 때 당신들은 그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는도다. 하나님이 죄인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경건하여 그의 뜻대로 행하는 자의 말을 들으시는 줄을 우리가 아나이다. 창세 이후로 맹인으로 난 자의 눈을 뜨게 하였다 함을 듣지 못하였으니 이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아니하였으면 아무 일도 할 수 없으리이다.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온전히 죄 가운데 나서 우리를 가르치느냐 하고 이에 쫓아내어 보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의심 앞에서 흔들리지 않는 확신으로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맹인된 자의 눈을 뜨게 하셨습니다. 그러자 바리새인들 중 일부는 예수님이 안식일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가 아니라고 말했고, 또 다른 사람들은 죄인이 어떻게 이런 기적을 일으킬 수 있겠느냐고 반문하며 따랐습니다.
주님이 행하신 명백한 기적 앞에서도 사람들은 이렇게 저마다 다른 의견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주님의 일하심을 바라볼 때는 자신의 생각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율법이라는 고정관념의 틀에 묶여 있으면 주님을 영접하지 못하고 거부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고정관념, 선지식이 먼저 들어와 있으면 예수님에 대한 어떤 지식도 받아들여지지 않고 의심과 공격의 거리만 제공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이 장에서 예수님은 새 술은 새 부대에 담아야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고정관념을 벗어나야 된다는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오늘 나에게 있는 고정관념은 무엇일까요? 자, 이십이 절에 보면 유대인들은 맹인이었다가 다시 보게 된 사람의 말을 믿지 못하고 그의 부모를 불러서 추궁했습니다. 부모는 그가 자기 아들이며 맹인이었다가 다시 보게 된 것은 인정하지만 그 이상의 대답을 회피하고 아들에게로 떠넘깁니다. 그 부모가 이렇게 말한 것은 이미 유대인들이 누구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로 시인하는 자는 출교하기로 결의하였으므로 그들을 무서워함이로라. 예수님을 인정하고 받아들일 때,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제자라고 밝히게 될 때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것을 두려워한다면 주님의 제자가 될 수 없습니다. 성도는 주님과 함께 영광을 받는 것처럼 주님과 함께 기꺼이 고난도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것이 진정한 성도입니다. 자, 이제 맹인이었던 사람은 육신의 눈과 함께 영적인 눈도 떠졌습니다. 그는 예수님이 행하신 일을 통해서 그분을 진실로 알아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안식일 규정을 언급하면서 부정적인 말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전혀 영향을 받지 않았어요. 오히려 확신에 차서 이십오 절에 보면 그가 죄인인지 내가 알지 못하나 한 가지 아는 것은 내가 맹인으로 있다가 지금 보는 그것이니이다. 이렇게 담대히 말했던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과 확신이 있다면 부정적인 말이나 공격적인 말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셨습니까? 그분의 살아계심과 구세주 되심을 확신하십니까? 그렇다면 더 이상 사람들의 말에 흔들리지 마십시오.
자, 이제 다시 보게 된 사람은 유대인들의 집요한 신문에 답답함을 느끼면서 당신들도 그의 제자가 되려는 겁니까? 라고 반문했습니다. 이 질문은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완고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에게 그들의 본색을 드러내게 하는 질문이었습니다. 그러자 그들이 대뜸 욕하며 말하되 너는 그의 제자이나 우리는 모세의 제자라고 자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모세에게는 말씀하시는 줄을 알지만 그 사람이 어디서 왔는지는 알지 못하다고 스스로 증명했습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어디서부터 왔으며 어떤 일을 위해서 왔고 왜 오셨는지를 전혀 깨닫지 못하는 진정한 맹인이었던 것입니다. 바로 그 맹인된 바리새인들에게 맹인이었던 사람이 확신을 가지고 말합니다. 창세 이후로 맹인으로 난 자의 눈을 뜨게 하였다함을 듣지 못하였으니 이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아니하였으면 아무 일도 할 수 없으리이다. 그들은 예수님이 어디서 왔는지 모른다고 주장하는데 이것은 명백한 사실 앞에 눈을 감고 오로지 모세의 율법만 믿겠다는 태도입니다. 하지만 사도 요한은 이 맹인 이야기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분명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전에 맹인이었던 사람은 더 이상 맹인이 아닙니다. 그는 하나님이 의인의 말을 들으시는 분이고 창세로부터 선천성 맹인의 눈을 뜨게 한 사람이 없었는데 예수님이 그런 일을 행하셨으니 그분은 당연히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분이라고 증언하는 것입니다. 이에 유대인들은 이 사람을 출교 조치하게 됩니다. 아무리 출교한다고 해도 복음의 진리를 막을 수는 없습니다. 오늘 맹인은 자기에게 일어난 변화를 통해서 그것을 이루신 분이 메시아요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과감하게 드러냈습니다. 우리가 직접 경험한 영적 변화와 기도의 응답에 감사하면서 예수님이 내게 이루신 일을 그대로 전하는 것이 전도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또 전도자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명백하게 하늘로부터 오신 분임을 증거할 수 있는 그런 증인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의 결론입니다. 맹인이었던 사람은 육신의 눈을 뜸과 동시에 영적인 눈도 떠졌습니다. 그는 주님 편에 서서 유대인들의 공격에 맞서서 담대히 믿음을 지켰습니다.
성도는 의심하는 세상 앞에서 흔들리지 않는 확신으로 그리스도를 증거해야 합니다. 세상에 반대나 핍박이 있다고 할지라도 담대히 주님을 선포하게 될 때 주님이 영광 받으실 것이고 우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구세주로서 세상에 알려지게 될 것입니다. 의심 앞에서 흔들리지 않는 확신으로 여러분의 믿음을 끝까지 지켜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와 그분의 구세주 되심이 오늘 우리의 삶을 통해서, 생활을 통해서 충만하게 전파되고 나타나게 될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